한다면 화합 가운데 존재해야 하는데 실제로는 거기서 얻을 수가 없다. 이렇게 화합하는 그 속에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앞에서 미리 있느냐 미리 없느냐 이 속에 아무리 찾아봐도 그 화합 속에 없다 이 말이에요. 그 밑에 있는 삼 번, 만일 원인과 조건들의 연들의 결합 속에 결과가 존재하는 것이라면 결과는 결합에서 파악되어야 하지 않을까? 그런데 결합에서 파악되지 않는다. 그 밑에 있는 설명을 보면은 만일 여러 가지 인연의 화합 가운데 결과가 존재하는 것이라면 안근, 안근이라고 하는 건 눈알입니다. 안근과 색경, 이것은 눈이 보는 그 대상들이에요. 산이고 나무고 사람이고 하는 눈앞에 보이는 대상을 색경이랍니다. 그 다음에 의식, 이것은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의식이에요. 그러니까 눈하고 눈앞에 보이는 이, 이 눈하고 눈앞에 보이는 이 컵하고 이것이 색경이라고 하는 대상이고 이것이 안근이라고 하는 눈입니다. 그리고 이 안식이라고 하는 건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정보예요. 그럼 이 세 개가 어, 이 삼자의 인연이 합하여 안식, 눈으로서 보는 결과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. 안식이라는 결과가 발생할 때 모든 형상이라고 하는 눈앞에 보이는 이 대상들은 다 눈에 보여야 하고, 만약에, 어, 이 세 개가 합해서 본다고 하면은 이 말이에요. 그러면 모든 현상들이 눈에 다 보여야 되는데, 우리가, 어, 잠들어 있으면은 눈이 있어도 눈을 뜨고 잠들어 있으면은 눈앞에 사물이 다 있어도 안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눈이 있고 앞에 사물이 있고 내 의식이 있다 하더라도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세 개가 합하면은 다 보인다고 하면은 눈을 감아도 보이고 눈을 떠도 보이고 멍 때리러도 보이고 기절했을 때도 보이고 다 보여야 될 거 아니냐. 합하고 있으니까. 그런데 왜 안 보이냐 이 말입니다. 어, 형상은 다 눈에 보여야 하고 형상이 아닌 것은 다 의식되어야 한다. 그러니까 밉다 곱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 형상이 아니잖아요. 밉다 곱다 옳다 그르다 하는 것은. 그럼 이런 것도 다 의식되어야 할 텐데 우리는 왜 안 되느냐. 기절했을 때도 안 되고 잠들어 있을 때도 안 되고 안 됩니다.
그러니까 이것이 합에서 생긴다라고 하는 말은 틀리다 이 말이에요. 다 의식되어야 할 텐데 실제로는 그런 것들이 합하기만 한 것에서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. 그러므로 합 가운데 결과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. 다시 설명해보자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, 너무 어렵죠? 그러니까 이 중론을 저, 저, 이 중론을 그 다 이해를 하면은 어, 이 세상에 어떤 이론이 와도 다 부숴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 중론은 어떤 이론을 갖다 놔도 그 이론의 결함을 찾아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중론을 보면은, 보고 나면은 병통이 안 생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할 때 보면은 별의별 병통이 생기고 또 뭐 깨달음을 얻었느냐 깨달음을 못 얻었느냐 하고 막 서로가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하는데 중론을 보면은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. 그러니까 어, 공부를 하다가 뭐 어떤 이상한 세계가 나타났다. 그러면 그것이 뭐냐? 너 망님 아니냐? 또 그러지. 어떤 고요한 상태가 나왔다. 그럼 그 고요한 상태는 누가 만들었는데? 또 너가 만들지 않느냐? 어떠한 상태가 나타나가지고 이것이 깨달음이다 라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불교는 뭐냐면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완전하게 부숴버려야 됩니다. 완전하게 부숴버리면은 <clears throat> 우리는 자유가 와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제일 괴로울 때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마음이 괴롭고 어, 어, 가슴이 아프다 이러면은 내가 세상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. 내가 괴롭고 마음이 우울하다라고 하면은 그건 세상을 잘못 본 거예요. 그러면 그 세상에 내가 쏘아버린 거예요. 그러면 그것을 탁 부수는 순간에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항상 있었구나. 왜 나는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을까? 이렇게 돼야 돼요. 그러니까 깨달음이라고 하는 무언가를 이, 이, 이것에 보면은 많은 분들이 상상을 해요. 깨달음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이, <clears throat> 그런 것이 깨달음이 아니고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현, 사물이 오면은 그것이 왜 잘못된 것인가를 정확하게 알면은 거기에서 당장 벗어나 버립니다. 벗어나는 순간에 행복이 와요. 행복이 오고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그 고귀하다, 제일 내가 행복한 사람이구나. 행복이라고 한 것은 항상 이 자리에 있구나. 이것을 계속해서 터득해 가는 이 과정이 보림입니다. 그런데 이 행복을 발견을 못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행복을 발견하지 못하면은 공부를 아무리 해도 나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. 그건 왜냐하면 길을 잘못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길을 잘만 가면은 순간순간 순간순간 눈을 뜨면서 행복이 일어나야 돼요. 그래 내가 이 자리가 바로 행복이구나, 이렇게 돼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어, 당분간 수행은 안 합니다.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은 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